네, 오늘 또 이렇게 준등기랑 반택들이 많이 밀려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제가 그렇게 기다리던 그 이번 씀앨범 정우 포카 그 보라 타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빨리 뜯어볼게요. 일단은 그냥 손에 잡히는 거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반택인데 쿠팡 봉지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짜잔, 뭘까요? 따라다란딴 따라다란. 어? 뭔가 느낌상 포카 같은 느낌? 아닌가? 오! 오, 덤을 주셨어요. 짠, 덤으로 박하맛 캔디랑 포도맛 캔디를 보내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뭐 포카겠죠? 뭐 이런 박스에 돼 있는 거 보니까 포카인 것 같긴 한데 아직 저도 뭔지를 잘 몰라가지고. 으악! 뜯겨라. 어, 뭐야? 오! 우와, 이런 포장 처음 받아보는데? 대박이다. 딴따라단딴. 근데 뭐지? 뭔가 포카는 아닌 것 같고? 아닌가? 포카인가? 어, 포카인 것 같은데? 어! 잠시! 잠시만. 이거 혹시 이즈위? 이즈위인가? 우와! 개 이쁘다! 어떡해, 개 이쁘다! 와! 어떡해. 아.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미쳤는데? 아, 제가 우와, 이, 이날 셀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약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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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그냥 말랑말랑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데 오앗이었네요. 하자 확인 먼저 하겠습니다. 음, 없는 것 같고, 음, 나 이주인 줄 알았는데. 와, 완전 말끔해요. 그쵸? 예쁘다. 얼렁 새 집으로 옮겨줍시다. 어, 근데 슬리브가 어디 간 거지? 어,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색감을 많이 못 담긴 하는데 카메라가 진짜 예뻐요. 어? 오앗이 조금 작네요? 일반 포카보다? 아닌가? 슬리브가 좀 큰 건가? 아무튼 잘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게 그건가? 아이디 한정인가? 이게 뭐지? 특전인지 아이디 한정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뭐죠? 아이디 한정인가요? <laughs> 아무튼 뭔지 모르겠고 다음! 짠! 준등기예요. 뜯어볼게요. 아! 맞아! 제가 또 돼지를 다 써가지고 이번에 한번 사봤거든요. 돼지를. 네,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요. 그냥 남은 수량을 <gasps> 예쁘다! <gasps> 예쁘다! 어떡해. 약간 이런 느낌. 돼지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런 느낌. 예쁘다! 어떡해? 돼지 너무 예쁜데? 잘 산 것 같아. 이거 진짜 얼마 안 남은 거를 제가 다, 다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면으로 있어요. 짜잔. 너무 예쁘다. 돼지 너무 예쁜데? 이번엔 핑크색으로 샀고요. 원래는 그 다른 분 돼지를 사려고 했는데 그게 진짜 제가 사려고 하자마자 다 품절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른 분 거를 샀어요. 돼지도. 다음 준등기. 이거는 손으로 뜯고 싶은데 테이프로 돼 있어가지고.
뭔가 포카 같은데? 느낌이? 짜자자잔 짠. 어! 뭐야! 해찬이다!
해찬이 왔다요.
헐, 귀여워. 귀여워. 이거는 뜯어서 보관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왜 잘 안 뜯기지? 안 돼. 예쁘게 뜯기. 어! 아, 근데 조금 그거 되긴 했다. 해찬이에요. 이거 어디다 놔두지? 일단 여기다 붙여놓을게요. 나중에 다른 데 옮겨야 되기 때문에. 우와, 이거 신기하다. 해찬 재민 천러래요. 우와, 이런 마스킹도 있구나. 어, 제노 런진. 어, 이건 뭐지? 뭐지, 뭐지? 아, 그 이번에 스티커팩 분철받은 게 왔거든요. 저는 이제 유타랑 정우를 받았어요. 와, 잠깐만. 마테 개 귀엽다. 어떡해? 우와, 여러분 마테 보실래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마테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런진이 마테 같은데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이 사람 드프신가봐요. 짠, 정우. 원래는 제가 분철을 하려다가 그냥 너무 귀찮아가지고 <laughs> 이번에는 그냥 분철을 제가 받았습니다. 조금 꾸겨지긴 했네. 원래 이런 건가? 아무튼 스티커팩 두 개 잘 왔어요. 예쁘다. 그다음엔 유타. 유타 너무 잘생긴 거 아니야? 코가 어떻게 사람이 이래? 이게 가능한 코야? 이제 이 친구도 새 집으로 옮겨줍니다. 요새 슬리브에 있는 기스도 되게 좀 신경 쓰여가지고 최대한이면 제일 깔끔한 걸로 입혀줘요. 들어가. 어, 이것도 조금 크긴 하네요. 슬리브가. 도로락 도로락. 다음 준등기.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당연함. 아는 게 없음. 저는 진짜 양도 받을 때 한 번에 이렇게 막 받는 편이라서 기억을 진짜 많이 못하거든요. 어머!
어머!
인간 사료! 인간 사료. 아! 어? 제가 이번에 패스카드 해찬이 나온 거를 교환했거든요. 정으로. 근데 너무 <laughs> 글씨 너무 귀여우시다. 어떡해. 이건 또 간직을 해야지. 이렇게. 나중에 아! 헐! 이마크 애기 사진이야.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역시 천사 제니들. 근데 다들 진짜 시즈니들 다들 왜 이렇게 마, 마테를 되게 뽀짝뽀짝 귀여운 걸 쓰시, 쓰시죠? 진짜 몰랐네. 마크 고쳐요. <gasps> 마크 너무 귀엽다. 해찬이. 아, 이거 저 원래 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이즈가 되게 큰 사이즈로 나왔네요. 우와, 귀여워. 이 마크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정우 패스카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김정우. 너무 예쁘다. 하자 있는지 체크해줄게요. 음, 깔끔. 완전 깔끔. 슬리브.
근데 이번 씀앨범은 진짜 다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준등기. 어머. 이것도 뭐 포카이지 않을까요? 이제 좀 잘 뜯는 것 같아. 어, 감귤. <laughs> 감귤. 오. 짠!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어, 제가 진짜 홀카를 굉장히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정우 홀카 두 개를 엄청 낮게 양도를 하시길래 그냥 냅다 매입을 했습니다. 어머, 이거 뭐야? 뭐 갑자기 정우가 튀어나와. 뭐지? 제가 입학 전에 나온 홀카들이어서, 어머, 나 왜 이렇게 못됐냐? 그래서 바로 양, 양도를 받았습니다. <laughs> 귀여워. 이거 보세요. 정우 사랑해 하고 있어. 하투. 이거는 홀카인데, 어, 왜 이렇게 휘었지? 원래 이렇게 휜 건가? 좀 휘었는데 많이? 뭐지? 보세요. 좀 많이 휘었죠? <laughs> 아, 그래도 낮게 받았으니까 뭐. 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노공버. 제가 노공버 진짜 사랑하거든요. 하자는 조금 있네. 음, 말을 안 해주시지 왜? 아, 그래도 뭐 이쁘니까. 진짜 싸게 받았거든요. 그래도 하자는 좀 있지만 다시 연락하기 귀찮으니까. 아, 맞다! 맞다. 아, 하자 있다고 하셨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딱히 홀카 같은 거는 하자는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홀카는 하자가 티가 안 나가지고. 아, 그때 휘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좀 많이 휘었네. <laughs> 조금 많이 휘었네. 그래도 괜찮아, 이쁘잖아. 아, 이날, 이날 너무 좋다, 노공버. 아, 귀여워. <laughs> 잡아먹어. 와. 홀카도 맞고요. 그 다음 준등기. 뭘까요? 칼소리 너무. 뭐지? 저는 뭔지는, 어! Oh my god! Oh my god! 헐. 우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짠. 너무 예쁘다. 이게 아이디 한정인가? 아이디 한정. 이, 이게 뭐지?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데 옷이 하나가 아이디 한정이고 하나, 하나가 그거거든요? 특전? 근데 뭐 있어도 딱 상관없어. <laughs> 예쁘잖아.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laughs> 진짜 예쁘다. 이거는 이날은 진짜 상 줘야 돼. 이날은 진심 너무 예뻐. 다음.
우와, 이즈위! 이즈위! 제가 이거에 또 얽힌 비화를 풀어보자면 제가 이즈위를 사, 삼 차까지 싹 다 양도를 받았는데 사기를 당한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진짜 다행인 게 제가 일 차, 삼 차는 다른 분한테 받고 이 차만 유일하게 다른 분한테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일 차, 삼 차 하신 분이 사기를 치셔서 네, 그래도 이 차는 다행히 받았습니다. 이게 이 차 맞죠? 네, 이 차. 에, 에. 근데 진짜 깨끗하다. <clears throat> 일단은 하자 확인 한번 해줄게요. 너무 예뻐. 이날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잘 왔어요. 근데 슬리브가 진짜 깨끗하지 않아요? 그쵸? 이 친구도 그냥 원래 있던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예뻐, 예뻐, 너무 예뻐. 그 다음, 그 다음은 짠, 재현이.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너 잘 뜯어야 되는데. 아! 아! 뜯어졌어. 네, 예쁘게 살려야 되는데. 어, 살렸다. 어찌 어찌. 아, 정재현 너무 귀엽잖아. 아까 어떤 <laughs> 탑로더에 붙여줄게요. 예쁘다, 예쁘죠? 정재현. 다음 이거는 뭔지는 잘 모르겠다마는 또 포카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지? 와, 되게 되게 안전 포장을 해주셨네요. 하! 내 뜯기가 왜 이렇게 어렵지? 어, 뭔가 되게 많아. 뭔가 잡히는 게 되게 많아. 아, 잠시만. <laughs> 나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한다.
근데 뒤에 뭐가, 우와, 뭐야? 우와, 나 이런 덤, 우와, 되게 신기하다. 덤을 되게 되게 많이 주셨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제가 쌤 앨범을 결국 그냥 양도를 <laughs> 받았어요. 그래서 뭐 받았는데 아, 너무 이쁘다. 어떡해, 얘 좀 봐. 너무 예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셀카를 찍을 생각을 해? 진심 진심 화가 나. 얘, 얘만 보면. 하자는 슬리브를 옮겨줄게요. 진심 개 이쁘다. 와, 이 포카는 진짜 너무 이쁜데요? <laughs> 그다음 덤. 아니, 덤 실화야? 엄청 많던데? 아니, 어쩐지 딱 여는데 되게 뭐가 두꺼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응? 뭐지? 하고 딱 열었는데 덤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어, 이분 제프셨나봐요. 아닌가? <laughs> 헐, 개 귀엽다. 개 귀엽다. 진짜 개 귀여워. 일단은 재현이 도무송이랑 이거 제가 아까 살렸던 거. 어머, 아까 살리려고 했었던 그 스티커. <laughs> 아, 이거는 뭐지? 어머, 안 잡혀져. 이거는 정우라고, 정우라서 강아지를 주신 건가? <laughs> 너무 귀엽다. 그다음 이거는 우와, 하트, 우와, 이거 하트 홀로그램. <gasps> 우와, 슬리브인가? 되게 신기하네. 근데 엄청 얇아요. 재질이 되게 얇아요. 신기.
그 다음에 아, 아! 와, 글씨 진짜 예쁘시다. 시즈니 꼭 하기. 네, 같이 꼭 해요, 시즈니. 아, 정지영 얼굴 판타스틱 베이비. 헐! 이거 제가 진짜 너무 필요했던 거예요. 왜냐면 제가 투명 이런 프레임 포카들을 저번에 <laughs> 레조너스 영화 보러 갔다가 영화관에서 다 잃어버렸거든요. 뭉텅이째로. 근데 받았어요. 아, 후기 써드려야겠다. 제가 근데 너무 늦게 까가지고 괜찮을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덤도 이렇게 잘 왔어요. 와, 역시 정말 시즈니들은 다 천사밖에 없어. 그 다음 반택은 제가 앞에 주소가 있어서 살짝 좀 뺐거든요. 앞으로. 짠! 엄청 크다. 뭐지? 어, 철러다, 철러. 크로미. 이거는 아마 제 예상에는 그거 같거든요. 그 Glow in the Dark 정우 풀 세트을 양도 받아가지고 그거이지 않나 싶은데 또 아니면은 멀쩡해지니까 예상만 예상만. 와 <laughs> 예쁘다. 어떡해. 아, 세상에 너무 이쁨. 너무 이쁘다니까? 너무 이쁘다고. 김정우 너무 이쁘다고. 누가 이렇게 이쁘래. 그 다음에 제가 그때 풀 세트을 못 맞췄잖아요. 그래서 결국엔 양도를 받았습니다. 그 풀 세트으로 양도를 받았어요. 오, 되게 꼼꼼하게 해주셨는데? 여기에 그렇게 제가 갈망하던, 아, 예쁘다! 짠, 폴라. 와, 양도받기 진짜 잘했다. 제가 원래 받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딱히 급한 게 아니어서 천천히 받으려 했거든요. 근데 <laughs> 그냥 너무 받고 싶어서 바로 질렀는데 아, 너무 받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이쁘잖아. 이 남자 너무 좋다. 잘생긴 거 너무 좋다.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앙큼해. 너무 귀여워. 그 다음은 제일 중요한 포카죠. 나도 이제 Glow in the Dark full set을 받다니. 하자 확인 한번 할게요. 어? 살짝 있는데 하자. 살짝 이쪽에 보면 조금 찍힘 하자? 얘는 아니고 겹침 하자 같은 게 있는데 하하 하하하 하하하 I'm okay. 거친 정글 속을 뛰어든 건 나니까 I'm okay. 뭐 딱히 연락하기도 귀찮으니까 그냥 제가 풀지 뭐. 정우는 다 이쁘잖아요. 짠. 너무 이쁘다. 그 다음은 이제 어느덧 벌써 마지막 반택이네요. 근데 오늘 뜯은 건 많이 없는데 덤 때문에 그런가 되게 약간 많아 보이는 그런 게 있네요. 그 다음은 화면에도 안 담길 만큼 큰 반택입니다. 우와, 봉투 진짜 커. 이게 진짜 커요. 봉투가 실제로 보면 더 큽니다. 짠. 이건 뭐지? 아, 이거는 아마도 그 뭐라고 하지 그거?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아, 포스터! 접지를 교환을 한 거거든요. 마크랑 그다음에 정우랑 바-, 교환을 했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짠! 짠, 짠, 짠. 짜잔. 자, 여러분 심장 부여잡으세요. 우와!
우와, 와.
개 예쁘다, 개 예쁘다, 진심. 아, 너무, 너무 예뻐. 하염없이 쓰다듬어. 으악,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원래는 포스터를 교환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이번, 이번에 머리랑 그냥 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풀세트 맞추려고 네, 다 교환하고 다 양도 받았습니다. <laughs> 이번 앨범도 그렇게 점점점. 이제부터 포카를 다 정리해줄게요. 우선은 이거는 다 엘포를 모아두는 곳이어서 이번 엘포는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엘포가 이거 두 개. 예쁘다. <laughs> 너무 예뻐. 단체는 아직 분철을 타긴 했는데 어, 언제 올지도 모르겠고 그 안 나올 수도 있는 <laughs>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은 단체는 아직 못 구했어요. 여기에 오늘 산 돼지를 한번 끼워볼게요. 돼지. 원래는 다른 돼지를 하려고 했다가 음, 반대로 됐네? 하려고 했다가 이게 은근 또 핑크랑 색감이 좀 잘 어울려가지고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반대로. 또 빨리 컴백을 했으면 좋겠기도 하면서 <laughs> 그만했으면 좋겠기도 하고. 와. 그 다음은 이제 여기다가 다른 멤버들 포카를 넣어줄 거예요. 유타는 제가 원래 다른 멤버들은 이렇게 하나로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어, 어, 이건 더비 친구가 준 거. 이거는 그냥 뒤에 넣어야겠다. 근데 스티커팩이 은근 되게 얇아서 좀 놀랐어요. 그 약간 엔시아이티 스티커 느낌? 뭔지 아시죠? 이거는 똑같은 거니까 그냥 한, 한 군데 넣어줬어요. 그 다음 여기는 미공포 넣어두는 곳. 아, 그리고 폴라는 제가 여기다 따로 넣어두거든요, 항상. 그래서 이번 폴라도 여기 넣어줄게요. 이거는 <laughs> 저 이 포즈 되게 좋아하나봐요, 그쵸? 항상 폴라 찍을 때마다 이거 똑같이 하고. 이 친구는 미안하지만 옆으로 가렴. 이거는 뭐냐면 그 공구 저번에 탔을 때 받았던 특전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순서대로 맞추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안 들어갔다 하는 건가? <laughs> 이거 넣다가 위험하겠는데? 그냥 여기 넣어줄게요. 이거는 왜 여기 넣냐면 둘 데가 없어요. <laughs> 이게 자꾸 집에 딩, 뒹굴뒹굴 다, 나, 뭐라 해야 되지? 나 뒹굴어 다녀가지고. 근데? 어, 잘 들어가네. 이게 약간 여기보다 조금 좁아요. 그래서 잘 안 들어갔나봐요. 이거는 티켓. 그다음 뒤에는 저번에 덤으로 받았던 그 사진들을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오앗은 여기 미공포 놔두는 자리에 넣어줄게요. 이 친구를 빼줘야겠다. 이 친구를 빼고 오앗을 오, 뭔가 짝이 딱 맞는 느낌. 이 위에는 쇼피 일 차랑 이 차 넣어두고 밑에는 오왓 이렇게. 와, 이 존 엄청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존이야. 그리고 원래 이런 것들은 그 저번에 사, 사놨던 스티커 바인더에 넣어주려고 했는데 벌써 그게 다 썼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여기 임시 방편으로 넣어두고 나중에 그 유니버스 엠디 시킨 거 오면은 그때 다시 옮겨주게요. 홀카 너무 이쁘잖아. 짜잔. 그 다음에 이즈위도 또 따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왜냐면 일 차랑 사 차까지 양도를 받을 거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 차는 여기 넣어주고 스티커 팩은 여기. 오, 정리가 점점 늘고 있어. 대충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는 스티커 팩, 여기는 이즈위 이 차인데 나중에 일 차, 삼 차, 사 차 양도 받을 거라서 비워놨고요. 여기는 이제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냐? 아, 네이처 리퍼블릭, Glow in the Dark, 이거는 홀카 하고 여기는 쇼피 일, 이 차, 오왓 넣어놨어요. 아직도 슬로이시들 양도를 못 받아가지고 지금 못 채우고 있어. 하, 좀 정리를 좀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오늘은 끝입니다. 안녕.